영적인 목마름과 배고픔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 물이 좀 감했어요. 그러니까 노아가 처음에 까마귀를 내보냈는데 이놈의 까마귀가 내보낸 이후로 다시는 안 돌아와요. 왜 안 돌아오는 줄 아세요? 이 까마귀는 널려 있는 게 먹이에요. 썩은 시체들 그 위에 올라타가지고 뜯어먹으면은 여기저기 진수성찬이 많이 널려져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비둘기를 내보냈는데 비둘기는 날아갔다가 그냥 돌아와요. 일주일 후에 내보냈더니 날아갔다가 ip사귀 하나 물고 돌아와요. 그 다음에 다음에 내보냈더니 이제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노아가 깨달아요. 이제 비가 다 빠져나갔구나. 맨 땅이 드러났구나. 비둘기는 시체 파먹는 것으로 만족이 못하기 때문에 곡식이 있는 노아의 방주까지 올 수밖에 없어요. 썩은 것, 세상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요, 그게 좋은 거죠. 그것만으로 충분한 거죠. 성경은 세상 것에 대해서 지나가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주님 말씀이에요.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없대요. 성경 말씀에 성경 말씀 인정하셔야 돼요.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거하느니라. 성경은 세상을 풀이라고 그래요. 이 세상의 영화를 꽃이라고 그래요. 세상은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그럼 뭐가 영원해요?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셨으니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말씀이 영원하고 이 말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영원한 거예요. 다시 말씀이 영원하고 이 하나님의 뜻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영원한 거예요. 이 영원한 것을 우리가 소유했어요. 영원한 말씀을 소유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게 뭐예요? 말씀을 영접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이시거든요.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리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14절 말씀이 하나님이신 말씀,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천지를 창조한 말씀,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사람이 되신 분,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 한 아기로 태어나신 분, 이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이사야 9장 6절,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아기가 태어났대요. 그런데 이 아기는 보통 아기가 아니에요. 그 이름은 기묘자라. 이 기묘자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기묘라, 모세라 그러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세라, 전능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영존하시는 하나님이라 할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말씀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을 우리 안에 영접한다는 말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던 말씀인 줄 깨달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목마름이 있어야죠. 영원한 것에 대한 목마름, 사라지지 않고 쇠하지 않고 마르지 않는 것에 대한 목마름, 이런 갈망이 있어야죠. 팔복을 예수님이 산상수훈 첫 마디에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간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며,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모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온갖 악한 말을 할 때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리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복 중에 가장 고차원적인, 가장 수준 높은 복인데, 이게 팔복인데, 이 팔복 가장 수준 높고 고차원적인 복의 하나가 뭐냐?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돈을 가져봐도, 넓은 집 살아봐도, 좋은 차 몰아봐도, 명품 옷을 걸쳐봐도, 명품 백을 손에 들어봐도 마음이 공허한 거예요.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뭔가 뻥 뚫린 가슴인 거예요. 주님을 만나서 주님과 시컷 기도하고 났더니 마음이 꽉 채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까마귀 같은 신앙이 아니라 비둘기 같은 신앙인 거죠. 썩을 것으로 만족이 안 되고 살아있는 생명으로 만족하는 믿음이 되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여러분의 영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은 못 자도, 밥은 못 먹어도, 일은 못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사람, 그만큼 목이 마르고 갈증이 있는 사람, 정말 최고의 복을 가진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여러분이 그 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